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내 앞에 제가 뭔가를 깔아놨죠. 이게 뭐냐면 mashed potato라고 해서 으깬 감자를, 네, 으깬 감자를 만들 수 있는 되게 간편하게 뭐 그런 건데, 어, 여기 보면 이거 왜 꺼내놨냐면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무슨 감자를 썼다라고 있잖아요. 러셋 감자를 썼다라고 되어 있죠. 러셋 감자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어, 제가 어, 이거 코스트코에서 제가 사진 찍은 건데 러셋 감자를 팔더라고요. 네, 전 처음 봤어요. 네, 코스트코에서 러셋 감자를 판다는 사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가격이, 음, Russet potato 삼 킬로그램에 구천구백구십 원 미국산이라고 되어 있죠. 음, 일반 감자에 비해 포슬포슬한 식감이 강하며 오븐에 구워 드시거나 프렌치 프라이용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했는데 바로 옆에 국내산이 있어요. 네, 삼 킬로그램에 만 구백구십 원, 만 구백구십 원 맞죠? 네, 삼 킬로그램 똑같이 삼 킬로그램. 그래서 가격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렇게 오히려 천 원이 싸요. 그냥 미국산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이 아이다호라는 주에서 나는 감자거든요. 이게 러셋 감자는 바로 아이다호 감자로 통하는데 미국에서 아이다호 감자는 굉장히 유명해요. 우리나라에서, 어, 강원도 감자가 유명하듯이 좀 그런 느낌? 근데 이 주 전체가 감자, 그냥 저 주를 딱 떠올리면 아이다호 하면 어, 감자 바로 이렇게 <laughs> 생각이 될 정도로 여기 보면 내 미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포트 뭐 아무튼 이런 거 또 있고 제일 좋아라 한다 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다호에서 자랐다 뭐 그러면서 굉장히 쉽거든요. 그냥 뜨거운 물만 붓고선 이렇게 빙빙빙빙 돌리면은 되는 건데 뭐 간편하게 어 이게 음 일단 한번 가봅시다. 지금 대한민국에 있죠? 서울에서 갑시다 갑시다. 이따 미국으로 가요 같이. 흉, 태평양을 건너서 노스 아메리카로 왔어요. 네, 여기 알래스카가 있고요. 캐나다가 있고요. 네, 이제 미국이에요. 확대를 할 거예요. 아이다호가 어딨나? 어, 여기 보이시죠? 아이다호. 네, 보이시나요? 네, 여기 있죠. 이게 러, 아, 로키산맥 자락 아래 있고 이게 산간 지역이에요. 쉽게 말해서. 어, 그래서 네이버에 아이다호 주를 딱 치면은 요렇게 나와요. 네, 미국 북서부에 있는 산악주라고 되어 있죠. 네, 여기 하이킹도 많이 가고 미국 내에서는 그러거든요. 어, 그, 어, 이 감자가 뭐냐면 그 어떻게 다르냐? 그러면 일단 생긴 거가 다르고요. 생긴 거가 일단 길쭉해요. 어, 여기 딱 쳐서 보면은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내고 좀 길쭉길쭉해요. 굉장히 좀 길쭉길쭉하죠. 생긴 거 자체가 우리나라 감자는 동글동글하잖아요. 음, 그리고 맛이 어떠냐? 뭘 해 먹으면 맛있냐? <laughs> 우리가 그 스테이크 먹으러 가서 옆에 어, 통감자 시키는 거 아시죠? 요렇게 감자 통째로 요렇게 해서 반 딱 갈라가지고서는 안에 버터, 뭐 베이컨, 사워 크림, 어, 뭐 치즈 이런 거 넣어가지고 먹는 거. 근데 바로 요거가 이 러셋 감자예요. 러셋 감자. 근데 미국에서 russet이라 그래요. Russet potatoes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미국산이고, 어, 근데 감자가 들어온 건, 네, 제가 처음 봐가지고 <laughs> 모르겠어요. 예전부터 들어왔는데 제가 처음 발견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너무 반갑더라고요. 이 감자가 맛이 달라요. 어, 색깔도 좀 다르고 하얗고, 아무튼 그 통감자 해 먹었을 때 아까 그 보여드렸던 이 통감자 해 먹었을 때 정말 맛있거든요. 그 감자 향이 막 느껴져요, 정말로. 그리고 어, 당연히 mashed potato도 좋고, 이거 미국에서 유명한 이유가 이 통감자 많이 해 먹고 통감자용으로 좋고, 그다음에 이 mashed potato 이거 으깬 감자, 그다음에 네, 그 튀긴 감자, 감자튀김, 감자튀김으로도 좋아요. 기- 이게 길어서 생긴 거가 길잖아요. 얘네가 생긴 거가 깨쭉깨쭉 해가지고 그, 그 뭐, 뭐지? 감자튀김 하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그렇게 막 찰지지 않아서 찰지가 아, 뭐 전분이 많지 않아요. 보통 다른 감자들에 비해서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튀긴 감자를 했을 때 되게 좋다는 거. 네, 오늘은 펭귄 펭귄이랑 이 러셋 감자라고 하는 지금 현재 음, 코스트코에서 팔고 있는 구천구백구십 원에 삼 킬로그램 팔고 있는 이 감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어요. 네, 미국에서 감자하면 아이다호. <laughs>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